할렐루야. 오늘도 좁은 문으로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받겠습니다. 이 복된 시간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계속해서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 좁은 문 좁은 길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받겠습니다. 우리 십삼 절부터 마지막 이십구 절까지 함께 교독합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아오나 속에는 노락질하는 이리라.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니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나의 말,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심에 무리들이 그들의 그의 가르침에 놀라니, 함께 읽습니다. 이는 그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그들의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일러라. 아멘.
여러분, 군대 훈련소에 가잖아요. 그러면 고등학교를 막 졸업한 스무 살이든 아니면 뭐 대학원에서 박사까지 받은 서른 살이든 누구나 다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누구나 다 제로에서 훈련을 시작을 하게 돼 있어요. 그러다 보면, 그러다 보면 자꾸 훈련받다 보면 엉뚱한 행동을 하거나 실수를 할 때가 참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많이 배웠다고, 많이 나이가 먹었다고 해서 이런 자, 자꾸 엉뚱한 실수하는 것 예외가 아니라는 거죠. 특별히 제식 훈련이라는 게 있는데요. 뭐 이동할 때 차렷 열중쉬어 이런 게 제식 훈련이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같이 있던 내무반에 이 박사 학위를 받으신 형님 한 분이 계시는데 그분이 그렇게 고문관이온 거예요. 너무 고문관인데 언제가 가장 고문관이었냐면 이 제식 훈련할 때 보통 왼발이 나가면 손은 어느 손이 나가요? 오른손이 나가잖아요. 근데 그분은 왼발이 나가면 왼손이 같이 나가고요. 오른발이 나가면 오른손이 먼저 같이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엇갈려서 멋있게 걸어야 되는데 자꾸 거기서 자꾸 실, 실수를 하니까 얼차려를 많이 받고 막 그랬거든요. 근데 그분이 지금도 기억나는 게 이게 제식 훈련이 끝나고 이제 내무반에 돌아왔는데 스스로 자책하면서 뭐라고 말하냐면 도대체 왜 나는 손과 발이 같이 나가는지 모르겠다고. 아무래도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에서도 비슷한 상황이 연출될 때가 있어요. 그때가 언제냐면 신앙과 삶은 늘 같이 가야 되는데 늘 신앙과 삶이 엇박자가 날 때가 많이 있다는 거죠. 이거를 뭐라고 말하냐면 신행불일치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영적인 손과 영적인 발 서로 같이 움직여야 되는, 따로 움직이는 현상, 바로 그건데요. 오늘 이 산상수훈 마지막 결론, 바로 이 결론이 신행불일치에 대해서 예수님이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오늘 이제 산상수훈의 마지막 결론인데 우리는 예수님께서 지금까지 말씀하신 산상수훈의 기준이 무엇이었나를 다시 한번 떠올릴 필요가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을 말씀하시면서 항상 염두에 두고 있었던 기준이 있었거든요. 누구보다 더 나아야 된다고 말씀을 하셨느냐? 우리 오 장 이십 절로 가서 한번 읽어볼까요? 함께 읽습니다. 시작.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의 기준이 뭐였어요? 예, 서기관과 바리새인. 그러니까 당대 종교 지도자들이 할 수 있는 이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보다는 나아야 된다는 거죠. 근데 공통점은 뭐냐면 참 신기하게도 이 둘이 공통점이 있는데 그 공통점이 뭐냐면 이들은 늘 뭐를 가까이 하는 사람들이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사람들이었다는 거죠.
늘 말씀을 필사하고 말씀을 전수하는 서기관들, 그리고 늘 말씀의 가르침과 기준을 제시했던 바리새인들, 이들이 늘 하나님의 말씀과 같이 했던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타겟이 되어 있더라는 거죠. 도대체 왜 이들이 예수님의 타겟이 되어 있는 것일까? 그 이유에 대해서 오늘 본문 십삼 절 십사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아멘. 여러분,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의 이 산상수훈의 타깃이 됐던 이유가 뭐냐면요, 그들이 말씀을 알고 또 말씀을 전하고 말씀을 가르침에 있어서 항상 목표를 했던 게 넓은 문이기 때문이었다는 거예요. 이걸요, 이십일 절 이십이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들이었다. 너희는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했습니다. 이렇게 말했다는 거죠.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했습니다. 늘 그들에게는 늘 이렇게 말하는 것이 삶이었는데, 이게요, 자신의 이 모, 자신의 무엇인가를 드러내는 일이었고, 자신의 이름이 높아지고 자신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 그게 그들의 늘 목표였다라는 거죠. 근데 그들의 삶을 한마디로 정의하면 넓은 문으로 가는 삶이었고 넓은 길로만 가는 사람들이었다. 우리 예수님은 판단이 그랬다는 겁니다. 그런 그들에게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십구 절 보세요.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리라. 이십삼 절도 보시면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니라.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은 간단해요. 뭐냐면 나는 너희에게 크고 많은 일을 하는 것을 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어떤 놀라운 일을 행하는 것도 원하지 않는다는 거죠. 우리 주님이 원하는 것은 따로 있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그냥 부름 받았으면 좁은 문으로 가고 부름 받았으면 좁은 길로 가는 것, 그것만으로도 우리 예수님은 충분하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렇다면 여러분, 예수님 말씀하시는 좁은 문, 좁은 길은 과연 뭐냐? 이십사 절 말씀을 볼까요? 이십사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아멘. 여러분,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좁은 문, 좁은 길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삶, 언행일치, 신행일치의 삶, 그게 주님이 원하시는 좁은 문이고 좁은 길이라는 거죠. 근데 우리는 가끔 어떻게 생각하냐면 좁은 문이고 좁은 길이 이게 굉장히 어려운 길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 길 가기를 주저합니다. 이 길을 가면 손해볼 것 같고 이 길을 가면 뭔가 내 삶에 포기해야 될 게 많을 것 같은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좁은 문 좁은 길은요, 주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이 언행일치, 신행일치면 충분하다. 우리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고 계신 거거든요. 근데 여러분, 문제는 뭐냐면 우리 안에 두려움도 있을 뿐만 아니라 내가 좁은 문으로 가고 있는지 좁은 길로 가고 있는지, 또 내가 넓은 문으로 가고 있는지 넓은 길로 가고 있는지 쉽게 판단이 안 된다는 거예요. 심지어 우리가 어떤 영적 리더가 있으면 그 리더를 따라갈 때 그가 좁은 문으로 가고 있는지 좁은 길로 가고 있는지, 그가 넓은 문으로 가고 있는지 넓은 길로 가고 있는지도 쉽게 드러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요, 반드시 드러나게 돼 있다는 거예요. 반드시 하나님께서 드러나게 하시겠다는 거죠. 누가 좁은 길로 가고 있는지, 즉 말씀을 듣고 말씀대로 행하며 사는 사람인지 넓은 길로 가는 사람인지, 듣기만 하고 만, 거기에 만족해서 행하기를 행, 행하지 않는 사람인지가 드러나게 하신다는 거예요. 어떻게 그렇게 하시느냐? 이십오 절 보니까요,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여러분, 이거 되게 무서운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그걸 드러내게 하기 위해서 결정적인 순간을 주신다는 거예요. 위기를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비를 보내시고 창수를 보내시고 바람을 불게 하심으로 인해서 그 믿음이 진짜인지 아닌지를 판단하게 하시겠다, 드러나게 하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거죠. 물론 이 땅에서 드러나지 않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마지막 주님의 심판의 때에 반드시 그것으로 심판을 받게 하시겠다. 이게 바로 주님의 말씀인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어떻게든 좁은 문으로 가야 되고요, 어떻게든 좁은 길로 가기에 힘써야 된다는 거죠. 말씀을 들었으면 반드시 그 말씀이 우리의 삶을 통해 나타나게 하는 삶을 살아야만 한다는 거예요. 안 그러면 주님이 우리에게 비를 보내시고 창수를 보내시고 그리고 바람을 불게 하실 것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여러분, 제가 어느 책에서 보니까요, 여행을 한다 하는 사람들이 죽기 전에 반드시 가고 싶어하는 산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 산이 어느 산이냐면 아프리카 탄자니아에 있는 눈으로 덮여 있는 킬리만자로라는 산이라고 해요. 근데 이 산을 제가 한번 사진을 한번 쭉 봤는데 멋있어요. 이게 아프리카에 있는 산임에도 불구하고 눈이 있고, 그리고 그 산들이 정, 전경들이 너무 아름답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이 산이 매력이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아마추어들도 충분히 등반할 수 있는 산이라는 거죠. 길들이 되게 많대요. 쉬운 길도 있고 또 어려운 길도 있는데 대부분이 어느 길로 갈까요?
예, 쉬운 길로 갈 것 같잖아요. 아니에요. 이 킬리만자로로 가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쉬운 루트를 선택하지 않고 가장 어렵고 가장 험한 그 루트를 선택한다는 거죠. 왜냐하면 그 길로만 가야만 볼 수 있는 멋진 풍경이 있대요. 쉬운 길로만 가, 쉬운 길로 가면 절대로 이 길을 볼 수가 없다는 거죠. 이 풍경을 볼 수 없다는 거예요. 근데 가장 힘들고 험한 길로 가지만 이 길을 가면 반드시 좋은 풍경을 볼 수 있게 된다는 거죠. 그 대부분 이 험한 길을 선택을 한다는 거죠. 근데 험한 길로 가다 보면 어느 한순간 위험한 길이 나오고 어느 한순간 힘든 길이 나와서 자꾸 후회를 하게 된대요. 아, 내가 이 길로 괜히 왔나? 내가 이 길로 가는 게 맞나? 이 길로 괜히 와서 내가 생고생하나? 이런 마음이 드는 그 순간에 이 벽에 어떤 글자가 써 있는데 대부분 다 거기서 넘어질 뻔하다가 일어난대요. 거기 벽에 뭐라고 써 있냐면 이런 문구가 써 있다라는 거죠. 이 길은 좁다. 그리고 다른 길보다 더 위험하다. 그러나 다른 사람들이 이미 수도 없이 통과한 길이기에 당신 역시도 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 좁은 길, 좁은 문이 힘들어 보일 수 있어요. 남들이 안 걸어가는 길 같아 보이지만 앞을 바라보면, 뒤를 돌아보면 이미 그 길을 수도 없는 사람이 통과했고 그 길을 수도 없는 사람들이 지금 향해서 가고 있다는 걸 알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 매일의 삶에서, 아니 오늘의 삶에서 좁은 길을 가시기를 선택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일부러 남들이 가지 않는 길, 그 신앙의 길을 우리는 가야 돼요. 말씀을 따라 거룩하고 선하게 사는 그 길을 걸어 나가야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그 길이 바로 우리의 정체성을 보여주는 길이고, 그 길을 가지 않으면 주님께서 이십오 절 말씀처럼 비를 보내시고 창수를 보내시고 바람이 불게 하심으로 인해서 반드시 그 길을 걸어가게 하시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어떤 길을 선택하든지 쉬운 길보다 좀 더 어려운 길을 선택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 길은 나 혼자 가는 길이 아니고 주님과 함께 가는 길이고요. 그 길은 나의 믿음의 동역자들과, 아니 믿음의 선배들이 먼저 수도 없이 통과하는 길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길을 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힘든 길, 어려운 길이라고 불평하지 마시고 나에게 주어진 길을 묵묵하게 감으로 인해서 좁은 길, 좁은 문으로 갔다라는 주님의 칭찬을 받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의 제목을 같이 읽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주여, 좁은 문, 좁은 길 가는 걸 두려워하지 않게 하옵소서. 말씀에 순종하는 신행일치의 삶을 살아갈 지혜를 주옵소서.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이 새벽에 좁은 길, 좁은 문 선택하기 위해 기도의 자리로 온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큰 길을 구하는, 큰 문을 기-, 구하는 그런 시간이 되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나에게 주어져 있는 좁은 문, 좁은 길 믿음으로 걸어나갈 힘과 능력을 구하는 이 새벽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앞에 있는 길 때문에 불평과 원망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끝까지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의 길을 걸어나감으로 인하여 주 앞에 칭찬받는 우리 모든 동부교회 새벽 기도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